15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사각형 중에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하는 것은 어떤 사각형, 1번부터 5번까지 어떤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들었더니 그 사각형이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가, 이것을 묻는 문제예요. 자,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 사각형은 지금 어떤 사각형입니까? 정사각형이죠. 자, 어떠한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중점을 잡고 이 중점을 연결한 이것이 정사각형이 되는가를 묻는 문제예요. 그럼 이 처음에 생긴 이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일까요? 당연히 정사각형이겠죠. 중점을 연결해서 정사각형을 만드는 사각형은 정사각형밖에 없죠. 이거는 우리가 완벽하게 알아야 됩니다. 따라서 3번이 정답입니다.